EBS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쓰레기 문맹 탈출을 도와주는 쓰레기 도우미 쓰레기 박사 홍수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종이의 분리배출을 완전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라는 제품은 펄프 섬유가 가로, 세로 이렇게 얽혀서 우리가 눈에 보는 종이라는 제품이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종이의 재활용은 이렇게 가로, 세로로 엉켜 있는 펄프 섬유를 물에서 풀어서 이 섬유를 가지고 다시 종이로 만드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종이가 재활용된다라고 하는 것은 이 종이의 펄프 섬유가 물에 잘 풀려야 되는 것이고, 이 종이 섬유가 오염되어 있으면 안 되는 것이죠. 반대로 이야기하게 되면 물에 잘 풀리지 않는 종이나 오염되어 있는 종이는 재활용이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종이를 분리 배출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분리 배출의 가장 기본 원칙이 무엇이라고 했나요? 비행, 분석이라고 했죠. 여기에서는 분이 중요합니다. 분리하는 거. 왜? 종이에는 여러 이물질이 붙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종이 박스에 비닐 테이프가 붙어 있죠. 그러니까 비닐 테이프는 잘 떼셔야 됩니다. 노트라든지 이런 걸 보게 되면은 철로 된 스프링 같은 거라든지 플라스틱 표시가 붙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것들도 당연히 잘 제거를 해 주셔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순수 종이만 폐지로 배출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물에 잘 풀리지 않는 종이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것이 비닐로 코팅되어 있는 종이에요. 근데 모든 비닐 코팅 종이가 재활용이 안 되는 것은 아니에요. 한쪽 면만 비닐이 코팅되어 있는 경우에는 재활용은 가능합니다. 코팅되어 있지 않는 반대쪽으로 물이 스며들면서 종이와 비닐이 분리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우리가 일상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종이컵의 경우에는 안쪽에만 비닐이 코팅되어 있는 종이컵이에요. 그러니까 깨끗한 경우에는 폐지로 분리배출하더라도 재활용이 가능하게 되겠죠. 냉음료를 담는 종이컵이 있어요. 냉음료를 담을 때 얼음도 같이 넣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바깥에도 비닐을 코팅해야 돼요. 그러니까 냉음료를 담는 종이컵은 비닐이 양면으로 코팅되어 있는 종이인 것이죠. 이런 종이컵은 재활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종이컵이 재활용이 되지 않는 게 아니고요. 양면 코팅된 종이컵만 재활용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감열지 혹은 감압지의 경우에도 재활용이 되지 않습니다. 택배 배송장이나 신용카드 영수증, 번호표, 주차권, 로또 용지. 기계에서 삐비비빅 하면서 뭔가 뽑혀서 나오는 종이들 있잖아요. 이런 종이들이 다 감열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재활용이 안 되는 종이니까 쓰레기로 버려야 되는 것이죠. 택배 종이 상자를 배출할 때 배송장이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배송장은 가급적 떼어내시고 쓰레기로 버리시는 게 바람직하다라는 것이죠. 알루미늄이 코팅되어 있는 종이도 재활용이 어렵습니다. 대표적으로 감자칩통이 있죠. 안쪽에 알루미늄이 발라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재활용을 방해하는 요소예요. 그러니까 감자칩통은 폐지가 아니라 쓰레기통으로 배출하시는 것인데, 너무 아까워. 나 폐지로 배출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시간 나실 때 알루미늄을 뜯어내시는 취미생활을 즐기시면 됩니다. 은박지도 다 알루미늄이 코팅되어 있는 종이에요. 그러니까 껌을 싸고 있는 속지, 그 은박지잖아요. 초콜릿이나 양갱 같은 제품을 포장하고 있는 종이도 은박지를 사용을 해요. 이런 경우에는 종이가 아니라 쓰레기로 배출을 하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휴지심은 쓰레기로 버려야 된다, 이렇게 분리배출 교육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잘못된 상식입니다. 휴지심도 재활용이 잘 되는 종이에요. 폐지로 분리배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종이 호일이나 유산지, 왁스 종이 등은 재활용이 어려운 종이에요. 그리고 음식물을 포장하는 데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음식물로 오염된 종이이기도 합니다. 샌드위치나 햄버거를 쌌던 종이 재활용이 안 되는 종이에요. 그래서 쓰레기로 버리시면 되는 것이죠. 키친타올이나 미용 티슈, 냅킨, 핸드타올 등도 재활용이 안 되는 종이에요. 이런 종이들은 휴지하고 비슷하잖아요. 그런데 성질은 휴지와 정반대예요. 휴지는 물에 잘 풀려야 돼요. 그래야 변기가 막히지 않는 거잖아요. 그런데 키친타올 같은 경우에는 닦는 용도로 사용하잖아요. 물이 들어왔을 때 풀려버리면 이 용도로 쓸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키친타올 등은 수분이 들어왔을 때에 물에 풀리지 않는 약품을 섞어요. 그러니까 물에 강한 것이죠. 그러니까 휴지와는 정반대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잘 풀려야 재활용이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잘 풀리지 않는 약품을 섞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그냥 일반 폐지에 섞으면 재활용이 어렵습니다. 마지막으로 종이팩의 분리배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종이팩은 양면이 비닐로 코팅되어 있죠.
그러니까 일반 폐지에 섞이면 재활용이 어렵습니다. 종이팩은 크게 보면 두 종류로 구분돼요. 우유팩과 멸균팩으로 구분이 되는 것이죠. 멸균팩은 양면에 비닐이 코팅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속에 알루미늄까지 붙어 있는 종이팩이에요. 알루미늄은 차단 기능이 매우 뛰어난 물질이에요. 그러니까 알루미늄을 붙이게 되면은 공기나 빛이 통과를 못해요. 그러니까 외부에 있는 공기가 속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차단을 해버리는 것이죠. 외부의 공기가 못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외부의 세균도 쉽게 침투하지 못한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료를 멸균해서 집어넣고 밀봉을 해버리면 냉장고에 보관을 하지 않더라도 음료가 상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멸균팩은 냉장고에 보관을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우유팩의 경우에는 양면에 비닐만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단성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우유를 냉장고에 보관하지 않으면 쉽게 상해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우유팩과 멸균팩은 종이의 구성이 약간 다른 것이죠. 그러니까 종이의 구성이 다르기 때문에 우유팩과 멸균팩을 같이 섞으면 서로가 서로의 재활용을 방해를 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유팩 따로, 멸균팩 따로 분류가 되어서 각각 제지회사로 들어가야 재활용이 잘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양면이 비닐이 코팅되면 재활용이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종이팩은 양면이 비닐이 코팅되어 있는데 어떻게 재활용이 될까요? 전용 재활용 시설로 들어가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비닐이 풀릴 때까지 기다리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폐지는 비닐이 코팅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빨리 풀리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인데, 종이팩만 따로 모아서 재활용을 하게 되면은 비닐이 풀릴 때까지 충분한 시간을 주면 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종이팩만 따로 모아서 전용 재활용 시설로 가게 되면은 재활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인 것이죠. 자, 우유팩과 멸균팩으로 분리되어서 각각 제지회사로 들어가야 재활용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어떻게 분리배출하는 게 맞을까요? 그러니까 사실은 소비자가 우유팩과 멸균팩을 철저하게 분리해서 배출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캔이나 페트병이나 유리병 버리듯이 좀 더 편리하게 종이팩을 배출하면 선별장에서 모든 것을 해결해주는 좀 더 보편적인 체계가 만들어지는 것이 종이팩 재활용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될 거예요.
그런데 이런 시스템이 제대로 만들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떡하라고 얘기해요? 주민센터로 가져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종이팩을 주민센터로 가져오면은 휴지로 교환해주는 방식으로 모아서 재활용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런 방식이 틀린 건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이 방식만이 정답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문제가 되는 것이죠. 캔이나 페트병처럼 그냥 집 밖으로 분리배출을 하면은 선별장에서 선별하는 시스템이 작동을 해야 되는 것이죠. 이런 일반적인 보편적인 재활용 시스템이 작동하는 체계 위에서 거점에서 따로 모으는 시스템이 얹어지는 건 괜찮아요. 그런데 보편적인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는 상태에서 거점에서 모아야만 재활용된다 이렇게 하면은 재활용률이 높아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종이팩 재활용률이 13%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종이팩을 배출할 때 펼칠 것이냐, 접어서 배출할 것이냐, 원형 그대로 배출할 것이냐, 펼침파, 접이파, 원형파가 싸워요. 뭐가 맞을까요? 정답은 그때 그때 다릅니다. 거점에서 모을 때는 펼쳐야 돼요. 거점에서 장기 보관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부피도 줄여야 되고 냄새가 나면 안 되고 구더기가 생기면 안 돼요. 그러니까 펼쳐서 깨끗하게 씻는 게 정답인 것이죠. 컨베이어 벨트 위에서 선별한다라고 했을 때는 펼치는 것보다는 원형 그대로 배출하는 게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깨끗하게 세척을 한 다음에 원형 그대로 분리 배출하게 되면은 컨베이어 벨트 위에서 선별을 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선별하느냐에 따라서 펼치는 것이 답이 될 수도 있고 잘못된 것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의 절대적인 기준이 있는 게 아니에요. 상황에 따라서 분리배출 방법은 달라질 수 있는 것이다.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종이의 분리배출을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진짜 어렵죠. 플라스틱의 분리배출 방법에 대해서 완전 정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